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오천 신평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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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속 방지턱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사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잠시 후 열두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